짠! 반짝반짝한 아기 피부로 다시 태어나고 싶나요? 그렇다면 한천수 올데이 히알루론산 삼 종 세트! 와, 무려 토너, 에멀전, 크림을 몽땅 다 드리는데 믿을 수 없는 가격에 너무너무 놀라운 가격에 드립니다. 한천수 올데이 히알루론산 삼 종 세트 소개해드립니다. 화장품 고민 다들 많으시죠? 야, 근데 저희가 정말 믿을 수 없는 제품을 놀라운 가격에 가져왔어요. 이렇게 토너, 에멀전, 크림 몽땅 다 드리는데 한천수 올데이 히알루론산이 가득가득 들어가 있는 히알루론산 삼 종 세트를 몽땅 다 드리는데 삼만 팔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야, 원래 이거 백화점에서 사시려면요, 어, 일반 소비자가로는 십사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야, 십사만 칠천 원짜리예요. 근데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삼만 팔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인터넷 최저가도 확인해 보시면요, 칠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삼만 팔천 원에 정말 믿을 수 없는 가격으로 드리고 있어요. 야, 이렇게 좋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어, 칠 년 연속 화장품 부문에서 한국 인기 브랜드 대상을 차지한 한천수 올데이 히알루론산 삼 종 세트입니다. 한국 콜마 제조사의 독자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완성된 아주 아주 기능성이며 가격이며 아주 뛰어난 한천수 올데이 히알루론산 삼 종 세트예요. 이게요, 야, 롯데백화점의 입점 제품입니다. 백화점 입점 제품이에요. 그만큼 피부에 아주 좋은 성분들로 가득가득 채워서 만든 한천수 올데이 히알루론산 삼 종 세트입니다. 이 건조해진 피부, 또 환절기 아닙니까? 더욱더 건조해지셨을 텐데 그때 이 한천수 올데이 히알루론산 삼 종 세트면 끝입니다. 무려 열 종의 히알루론산이 듬뿍듬뿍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놀라운 건 항상 전성분의 앞자리에 차지하고 있는 정제수 있죠? 그거를 배제하고 정제수 대신에 수레국화꽃 수를 듬뿍듬뿍 넣었어요. 정제수 대신에 수레국화꽃 수를 듬뿍 넣었기 때문에요. 더욱더 촉촉한 피부로 완성되어집니다. 피부 속부터 겉까지 꽉꽉 채워주는 수분 폭탄! 야, 보시면요. 무려 토너에는요, 어, 수레국화 꽃수가 천 피피엠이 들어가 있고요. 에멀전에는 칠천오백 피피엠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크림에는 천 피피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십 종의 히알루론산이 다량 함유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히알루론산은 정말 콜라겐처럼 이 피부를 꽉꽉 메워주는 이런 기능성 원료이기 때문에요. 아주 아주 비싸고 아주 아주 귀합니다. 근데 히알루론산 원료가 십 종이나 꽉꽉 채워졌어요. 야, 토너에는 천 피피엠, 그리고 에멀전에도 천 피피엠이고요. 크림에는 이천 피피엠이나 가득가득 들어있습니다. 다들 필러 아시죠? 필러가 히알루론산이잖아요. 그래서 이 피부를 채워줄 때 그 필러 안에 들어있는 히알루론산 성분이 이 한천수 올데이 히알루론산 삼 종 세트에 몽땅 들어가 있는 겁니다. 정말 놀랍죠, 놀랍죠? 근데 이렇게 원료가 좋은데요. 가격이요? 삼만 팔천 원에, 삼만 팔천 원에 드리고 있어요. 이거 인터넷 최저가로 찾아봐도요. 최소 칠만 원대입니다. 최소 칠만 원대예요. 근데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삼만 팔천 원에 믿을 수 없는 가격에 이 삼 종 몽땅 다 드리는데 믿을 수 없는 가격에 드리고 있어요. 야, 이렇게 어, 한천수 올데이 히알루론산을 사용해 보시게 되면요. 딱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겉에 수분막을 딱 채워주면서 딱 잡아주고요. 그리고 피부 속 깊숙이 딱 채워지는 수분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분자부터 고분자까지 피부 안을 깊숙이 침투해 줄 수 있도록 입자를 곱게 만들어서 딱 피부 속 안부터 짝딱딱딱 짝짝짝짝짝짝 짱짱하게 채워질 수 있도록 아주 아주 신경을 써서 만든 제품입니다. 이렇게 좋은 원료들과 좋은 기능성 원료들을 많이 담았는데 믿을 수 없는 가격 삼만 팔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판테놀 함유로 탁월한 진정 효과에 뛰어나고요. 더 효과적으로 수분을 아주 팍팍팍 공급을 해준답니다. 네, 이 전성분을 보시게 되면요. 정말 자연유래 보습 성분이 꽉꽉 들어가 있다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줄 맨드라미씨 함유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닭느릅 나무뿌리 추출물도 들어가 있고요. 병풀 추출물이며 무화과 추출물, 세라마이드까지 등등등 꽉꽉 채웠습니다. 피부에 좋다는 건 꽉꽉 담았어요. 예, 진짜 이 제품 한번 사셔가지고 피부를 매끈하게 더욱더 활기가 돌게 한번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제품 백화점에 입점되었던 제품이에요. 백화점에서 십사만 칠천 원에 판매됐던 제품입니다. 그러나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삼만 팔천 원에 드린다는 거 참고해주시고 많은 주문해주세요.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실 겁니다. 이렇게 싸게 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오직 광화문몰에서, 우리 광화문몰이기 때문에 이 가격에 제공을 해드리는 거예요. 놓치지 마시고 한번 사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민감성 피부라든지 예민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께도 적격이죠. 엄청 순하기 때문에 한번 써보시면은 야, 이렇게 자극이 없는데 보습력이 뛰어나고 수분감이 뛰어나다고 정말 정말 신기하다라고 느끼실 정도로 자연 친화적으로 만든 자극이 없는 제품이고요. 또한 식약처 기능성 보고까지 완료했습니다. 네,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으로 땅땅땅 허가를 받은 제품이에요. 이 히알루론산을 어떻게 이 쉽게 접해볼 수 있겠어요? 네, 이렇게 좋은 가격에 보통 히알루론산이 다량 함유가 되어 있는 제품은요, 굉장히 비쌉니다. 네, 화장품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굉장히 비싸요. 그러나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한천수 올데이 히알루론산 삼 종 세트를요, 삼만 팔천 원에 드리고 있어요. 삼만 팔천 원. 정말 완벽한 피부로, 매끈매끈하고 물광 피부로 변화시켜 드릴 겁니다. 한천수 올데이 히알루론산 삼 종 세트로 한번 만나보세요. 너무너무 좋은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